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여러분, 하, 제가 통장 탈곡기 시작하면서 진짜 걱정이 너무 많았는데 벌써 일 회 진짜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자신 있게 통장 탈곡기 이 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가이안입니다. 정말 잘 털 수 있는 맛집에 찾아오셨어요. 제가 아주 털리는 건 일가견이거든요. 그리고 <laughs> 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저를 통해서 위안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제가 상당하거든요. <laughs>
저런 사람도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저런 사람이 <laughs> 난 양반이었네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오늘 너무 즐겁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깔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신이 납니다. <laughs> 자, 그러면 가이안님이 이월 한 달 동안에 쓰신 내역들을 어떤 내역에서 가장 많이 쓰셨는지 순위대로 한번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많이 쓴다. <laughs> 제가 이 데이터를 이월 다 가기 전에 받은 거여가지고 지금 화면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예, 제가 받은 데이터에 따르면 백사십일만 원 정도를 이월이 채 가기 전에 쓰셨더라고요.
네. 네. 어, 왜냐면 저는 이게, 이게 있어요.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아. 유튜브에 들어가는 그런 뭐 의상이나 브이로그에 들어가는 또 음식이나 음. 그런 거를 제가 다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화장품, 음. 유튜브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비용이 꽤 많이 나와요.
아, 그렇죠. 뭐 에이블리에서 테이블 매트 사고 이런 거 사줘야죠.
제 자체가 어, 정확해요. <laughs> 아니, 이거를 하는데 약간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사람들은 테이블 매트를 쓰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또 테이블 매트를 사는 김에 또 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금액이 좀 나옵니다.
자, 우리 가이안님은 이월 한 달 동안에 이게 매달 순위가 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이월 한 달 동안에는 문화랑 여가 쪽에서 가장 돈을 많이 쓰셨어요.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알고 계셨어요?
오. 아니요. 문화랑 요가가 뭐예요?
이게 본인이 어떤 분야에서 가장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인지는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어, 네.
왜냐하면 이제 내가 피치 못하게 어, 나는 분명히 뭐 식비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았는데 막상 가계부를 보니까 문화랑 여가에서 많이 쓴다?
음.
그럼 이거는 내가 계획되지 않은 소비를 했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많이 쓰는 사람인지를 스스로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이 쓰시는 내역은 바로 식비.
음. 맞아요.
네, 십칠 퍼센트 정도 돼요.
음.
근데 요거는 사실 자취생이어가지고 또 사 먹고 요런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브이로그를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뭔가 들어가야 하는 그때 음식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격이 조금 나가고 하더라도 꼭 사서 넣는 편이긴 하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삼 순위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건 주거랑 통신. 근데 이것도 사실 자취하고 계셔가지고 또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내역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사 순위는 교통, 오 순위는 카페랑 간식, 이런 식으로 순서가 이어지는데요. 아, 사실은 제가 뒤에 할 말이 많아요. <laughs>
아, 아, 목이 탄다. 아.
요 내역별로 뭘 썼는지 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어, 이게 쓱닷컴 이게 다 식품인데 이걸로 들어가 있네요.
음. 그렇죠!
네.
제가 안 그래도 그것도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지금 딱 스스로 잘 성찰을 하셨어요. 자, 교통에 분류가 돼 있는 것 중에서 이디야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요. 이디야에서 버스를 타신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시외버스 터미널에 가서 이디야 커피를 사 먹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만 봐도 지금 이제 가이안님이 사실 저는 이제 내역을 봤는데 벌써 일 년 넘게 이 뱅크샐러드 앱을 쓰셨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먼저 좀 안도를 했어요.
맞아요.
하, 좀 아시는 분이다. 내가 지적할 게 없겠다 했는데 어? 이디야? 교통?
이게 왜 이러는 거예요? 저, 저 이거 뱅크샐러드 앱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분류를 잘 못한 뱅크샐러드 니 탓이다.
<laughs> 제, 제 탓이에요, 이게? 어, 아니에요? 이거 왜 분류 이렇게 만들어놨어? 커피 이디야를 여기 교통에 넣어놓을 거면 이 분류를 뱅크샐러드 앱 좀 열심히 하세요.
근데 사실 가계부 앱도 백 퍼센트 믿어서는 안 되고 내 스스로 좀 성찰을 하는 느낌으로 점검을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이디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쓴 내역이 교통으로 분류가 돼 있다 라는 말은 <laughs> 등록, 등록만 되면 절대 다시는 꼴도 보기 싫다 하면서 쳐다보지 않았다.
봐도 이게 자세하게 보지 않고 음. 교통을 이 정도 썼군.
음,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건 하신 거죠. 아, 교통 이번 달에 십만 원 썼군. 음. 음, 아, 다음 달에는 좀 더 적게 써야겠다. 그러니까 요 정도는 하셨으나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진 않으셨다.
그쵸, 그쵸. 바빠. <laughs>
그리고 저는 대표적으로 또 분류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했으면 좋겠다 했던 포인트가 아무래도 자취를 하시잖아요.
네. 오, 맞아요.
우리가 이 분류를 내가 이 원래 있던 기본 세팅값 말고도 내가 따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뱅크샐러드 안에서요?
네, 맞아요. B, 주거통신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네.
어, 근데 이거는 내 생활 패턴이랑 좀 맞지 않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책 보는 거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하게 설정한다. 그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취생활이 된 거는 자취생활별로 좀 분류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주거통신에 가스비, 도시가스 돈 납부하신 게 돼 있는데 어, 물론 이거 조구통신을 볼 수 있긴 하지만 이게 지금 통신요금이랑 같이 묶여 있는데 아, 이 아이들을 한 묶음으로 묶는 게 좀 애매하지 않나?
맞아요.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메인 화면에서 여기 메뉴 점 땡땡 있잖아요. 요게 메뉴거든요. 여기에서 카테고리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요 카테고리에 들어갔을 때 아, 요 기본 세팅이 돼 있는 게 내 생활 패턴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 여기서 편집, 그럼 추가.
음. 아.
편집해가지고 여기 있는 걸 없앨 수도 있고 추가해가지고 아, 나는 여기 있는 이름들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여기서 그냥 자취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명 설정하셔가지고 입력을 하시면 괜찮죠?
이거 너무 좋다. 네, 저는 유튜브 그거에 들어가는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가 사실 좀 궁금했었거든요.
어, 그쵸? 그래서 저는 저도 똑같이 뱅크샐러드 앱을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유튜브라고 이렇게 따로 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어도비 돈 결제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여기 보면은 우리 가이안님도 어도비 돈 결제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그냥 쇼핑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쇼핑은 사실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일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음. 요런 거는 좀 따로 분류를 하시면, 응, 자취비, 뭐 유튜브 투자 이런 것들 따로 분류를 하시면 조금 더 확실히 내 내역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 가이안님이 <laughs> 카드를 주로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현금보다는 뭐 그건 나쁘지 않죠.
맞아요. 네.
그냥 개인의 라이프 패턴에 맞게 쓰면 되는 거니까. 네, 카드를 두 가지를 주로 쓰고 계신데 러브라고 표기된 카드가 하나 있고 카드의 정석 쇼핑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카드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이제 각각 어떤 용도로 쓰고 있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음, 각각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쓰고 있습니다.
응? 잘못, <laughs> 잘못 들은 건가?
각각 그날 이렇게 제 카드 지갑이 있거든요. 그날 카드 지갑에 있는 것, 음. 혹은 어, 주머니에 아, 아 맞아, 어디 넣어놨지? 걔. 아니면 휴대폰 뒤에 있는 것. 음. 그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궁금한데 다른 사람들은 어떤 용 카드, 어떤 용 카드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사실 백 퍼센트 모든 사람, 뭐 가이안 빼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당연히 없죠.
네.
근데 좀 이제 재테크를 하려고 노력한다, 손품 발품 판다 하시는 분들은 요 우리가 통장 쪼개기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네, 들어봤죠.
그쵸. 통장 쪼개기처럼 카드 쪼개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통장 쪼개기가 이 통장마다 활용도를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뭐 이 통장은 이런 목적, 이 통장은 이런 목적 이런 식으로 쓰는 거잖아요. 카드도 뭐 예를 들어 가이안님 기준이면 카드의 정석 쇼핑 카드는 뭐 이런 목적, 뭐 러브 카드는 뭐 이런 화-, 활용처에서 쓴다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쓰시는 게 카드 쪼개기인 거죠.
매니저님 그렇게 하고 계세요? <laughs> 아, 그렇게 하고 계세요? 아니, 나 너무 신기하다. 이런 거를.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랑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네. 아, 그쵸. 대박이다라는 생각이.
저 가야님처럼 손에 잡히는 거 쓰는
아, 진짜로?
그쵸. 그쵸.
지갑 열어보고.
열어보고.
오늘은 옐로우 너다, 뭐 오늘은 블루 너다, 막 이런 느낌.
약간 그런 애들 있거든요. 선생님, 저, 저로 pick me 해. 그러면, 그래? 써주지. 약간 이런.
아, 진짜로?
진짜라고 물어보는 게 진짜라고. <laughs>
이렇게 쪼개 써보니까 확실히 이제 할인율이 달라가지고 한번 그 맛을 들이면은 그냥 쓸 수가 없더라고요.
달라요? 그렇구나. 할인율이 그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썼을 때 식비 쪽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는 카드를 두고 쇼핑 쪽에서 할인 볼 수 있는 카드를 쓰면은 그럼 난 식비 쪽에서 할인 못 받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분명히 쇼핑 쪽에서 할인 받을 수 있는 카드가 있으면서 식비 쪽에서 할인율이 큰 카드를 쓴다. 그럼 내가 스스로 내 갖고 있는 카드에서 이제 혜택을 버리는 거니까. 연회비 기부.
아, 혜택을, 음, 몰라요. 희애님 약간 지금 좀, 좀 화나셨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가이안님이 쓰시는 카드들의 혜택을 찾아왔어요.
어!
어, 그러니까 요 러브 카드는 <laughs> 어떤 혜택이 있는지, 이제 카드의 정석 카드는 어떤 혜택이 있는지 제가 미리 한번 봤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우리 가이안님이 이월 이십이일에 스타벅스에서 삼만 원 정도를 결제를 하셨거든요.
네.
가령 이제 뭐 보통 충전하는 건 해당이 없기는 한데 그냥 커피를 사 먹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저 같으면 요 카드를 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날 무슨 카드를 쓰셨냐면 카드의 정석 쇼핑 카드를 쓰셨거든요.
네, 맞아요. 제 휴대폰 뒤에 이렇게.
네. 어, 그날 어, 카드의 정석 쇼핑 카드가 pick me pick me 이렇게 한 거지. 어, 그래서 그래 써주겠다 내 특별히 이러면서 써준, 어, 오늘 너구나 이렇게 써준 거잖아요.
어, 너 같이 왔구나. 가자. 네. 어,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카드의 정석 쇼핑 카드는 스타벅스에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십 퍼센트 할인이 돼요?
네네. 근데 신한 러브카드 갖고 계신 다른 카드는 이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할인이 됐어요?
<laughs> 많이 놀라셨나 봐요. 많이 놀랬죠?
네. 아, 정말?
어, 진짜.
신한은행에서 나한테 그렇게 할인을 해주고 있었어요? 너무 아까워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물론 카드사들이 막 이렇게 퍼주지 않아요. 뭐 이게 뭐, 아, 저희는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왜냐면 자기들은 할인을 해줄수록 사실 손해니까.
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얘기하진 않으니까 내가 가입한 카드의 그 혜택을 내가 잘 알아뒀다가 찾아 먹는 게 중요해요.
그쵸, 그쵸. 음. <laughs> 여기, 여기 앞에 지금 감독님이랑 매니저님이랑 자기들 카드 혜택 찾아보고 있어.
지금 카드 혜택 찾아보고 있는. 어, 나의 카드는 무슨 혜택 있나?
지금 아마 분명 구독자님들도 지금 보시는 분들도 다 카드 혜택 지금, 어, 뭐야, 뭐야, 우리 거는 뭐야, 이렇게 찾아보고 계실 것 같아요.
뭐라고? 뭐라고? 이러면. 뭐 카드사마다의 혜택도 물론 중요하지만 카드마다 전월 실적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어, 많이 쓰시니까.
제가 그것도 자신 있죠.
<laughs> 아, 나는 그 어떤 카드를 쓰더라도 전월 실적만큼은 충족할 자신이 있다.
자신 있죠. 네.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은 또 이 뱅크샐러드 앱을 보시면 채웠는지 안 채웠는지 알 수 있어요.
나와 있어요. 진짜요?
네.
어떻게 봐요?
여기 보면 카드별이라는 탭이 있잖아요.
네.
여기를 딱 클릭하면은 카드의 정석 쇼핑 전월 실적 삼십 달마다 체크를 해서 아 그러면 이번 달엔 혜택을 받을 수 있겠다. 혹은 이번 달에 혜택을 받을 수 없겠다. 요거를 가늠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구나.
사실은 뭐 가이안님처럼 뭐 백 얼마나 쓴다? 이게 잘못된 건 아니죠. 저도 자취를 해봤으니까 돈 자취하면 많이 든다는 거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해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뭐 이건 아니에요.
네.
<laughs> 근데 우리가 똑같이 백오십을 쓰든 똑같이 백을 쓰든 거기에서 뭐 단돈 만 원이라도 더 할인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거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렇게 좀 소비를 했으면 해가지고 카드의 충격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셨나
너무 충격적이에요.
조금 더 나는 타이트하게 재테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만약에 카드면 이 카드 뒷면에다가 네, 포스트잇을 해서
써놔요. 어, 그러면 근데 좀, 아, 이런 말 좀 그렇지만 간지가 떨어지지 않나요?
딱 이렇게 딱 어디서 어디서 레스토랑 되게 좋은 데서 내야 되는데 딱 이렇게 냈는데 여기에 노란색 이 포스트에 이마트 이렇게 좀 그렇지 않나요?
어. 어.
어, 나는 좀 그런데 어떡하지? 나 너무 저 너무 생활 생활력이 떨어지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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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고 저도 붙이진 않았어요. 근데 대신에 저는 계산을 하러 일어나기 전에 카드 앱을 빨리 봐요.
네. 네. 아, 그쵸. 그렇게.
저도 카드를 많이 쓰는 건 아니어서 비교하는 게 금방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보고, 아, 그럼 얘가 낫겠다. 그래서 얘 내밀고.
아, 난 못할 것 같아. 그건
오늘 어떠셨나요?
전 사실 돈을 아끼지 말고 더 벌자주의예요. 음. 십만 원 아끼지 말고 백만 원 더 벌 궁리를 해서 더 벌자, 약간 이런 주의거든요. 근데 약간 자기 절제에 대해서 오늘 되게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음.
돈을 아끼는 거를 아끼는 것도 아끼는 거지만 뭔가 이 소비에 있어서도 내가 좀 이 정도의 절제를 딱 가지고 내가 마련한 플랜을 가지고 거기에 맞추는 힘을 좀 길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딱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멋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가이안님이 그냥 생각 없이 백만 원을 쓰는 거랑 어, 내가 여기서 이십오, 여기서 이십오 이런 식으로 계획해서 백 쓰는 거랑 완전 다르잖아요.
그쵸. 그리고 돈을 아끼는 사람이 너무 멋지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혜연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